자, 이천십오 학년도 수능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는 각국에서 부모와 자녀의 계층이 일치하는 비율을 자녀 세대의 계층별로, 자, 부모와 자녀 계층이 일치하는 비율을 자녀 세대 계층별로 나타낸 것이다. 아, 부모 세대도 있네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계층별로. 자, 자녀 세대 계층 구성 비율은 상중하 이미 주어져 있네요. 아우, 친절하다. 이십오, 오십, 이십오이다. 모든 부모의 자녀 한 명씩이고 부모 세대 상층에서 자녀 세대 하층으로 이동은 발생하지 않았다. 자, 그럼 일단 한번 그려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부, 자 이렇게 하고 상중하 언제나처럼 이렇게 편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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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자, 한번 보면 일단 자녀 세대 계층 구성 비율이 이십오, 오십, 이십오래요. 그럼 이십오, 오십, 이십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리고 부모 세대 상층에서 자, 부모 세대 상층에서 자녀 세대 하층으로는 이동이 없대요. 그럼 여기는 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해되죠? 음, 특별히 어렵진 않으실 것 같고. 자, 지금 주어져 있는 거는 여러분 자녀 세대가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가 자료는 부모 세대 계층 대비 부모와 자녀 계층이 일치하는 비율입니다. 근데 부모 세대 계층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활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럼 나부터 보자고요. 자녀 세대 계층 대비 부모와 자녀 계층이 일치하는, 어, 자녀 세대는 주어져 있잖아. 자, 그러면 상층에서 일치 비율이 육십이에요. 오분의 삼이죠. 오분의 삼 해주면 얼마다? 십오입니다. 이십오에 오분의 삼, 십오가 되고. 중층의 일치 비율은 삼십이에요. 그러면 오십 중에서 삼십이면 얼마입니까? 여기도 십오가 되겠네요. 하층 같은 경우는 일치 비율이 팔십이에요. 이십오 중에서 팔십이 일치한다. 오분의 사가 일치하는 거니까 이십이 일치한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치하는 이 비율들을 확인을 했는데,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요걸, 요걸 좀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모 세대 상층에서 부모 세대를 기준으로 자녀와 일치하는 게 칠십오입니다. 자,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네모분의 십오를 했을 때 그게 얼마가 되는 거야? 칠십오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걸 암산으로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네모분의 십오가 칠십오가 나온다. 그럼 네모엔 얼마가 들어가야 된다? 네모는 이십이 들어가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중층은 근데 계산이 훨씬 좋다. 중층은 일치비율이 오십이래요. 그래서 네모분의 십오 했더니 그게 딱 오십이다. 절반이다. 그럼 여기 얼마야? 삼십이 들어가죠? 그럼 여긴 볼 것도 없이 얼마다? 오십이 들어갑니다. 그럼 오십분의 이십은 사십이니까 이것도 맞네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일단 자료에서 나온 것들은 다 채웠다. 자, 그럼 여기 이십, 영이니까 여기는 오 넣어주고요. 여기 이십 대니까 여기 십 넣어주고요. 여기 빵. 그럼 여기 얼마다? 여기 삼십, 여기는 오. 끝. 자, 간단하죠? 자, 기역. 세대 간 이동 비율은 오십이다 이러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대물림된 비율 한번 볼게요. 대물림된 거. 자, 십오, 십오, 삼십이죠. 이십. 자, 대물림된 게 얼마다? 대물림된 게 오십이죠. 자, 그럼 이동한 것도 얼마예요? 백에서 빼주는 거니까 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세대 간 이동 비율은 오십 퍼센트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니은. 세대 간 하강 이동한 자녀보다 상승 이동한 자녀가 더 많다. 자, 여러분 하강 이동한 자녀 한번 살펴보면 하강 이동한 자녀 여기죠. 하강 이동. 하강 이동한 게 얼마야? 십이죠. 십.
상승 이동한 건 얼마니? 상승 이동한 건 십하고 삼십이니까 상승 이동한 건 얼마다? 사십이다. 사십. 이해되죠? 그래서 어, 하강 이동한 자녀보다 상승한 이동한 더 자녀가 많다. 상승한 게 더 많죠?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부모 세대보다 자녀 세대의 계층 구조에서 통합의 필요성이 더 크다. 자, 부모 세대를 보시면 부모 세대는 뭐다? 피라, 저기 다이아몬드형, 아니 자녀분네요. 자녀 세대가 일단 다이아몬드형이고요. 자, 부모 세대 같은 경우는 뭐다? 부모 세대는 피라미드형이죠. 부모 세대는 피라미드형이고 자녀 세대는 다이아형입니다. 자녀 다이아형이라는 거는 중산층, 중층이 많은 거예요. 중층이 많다는 건 사회통합이 어느 정도 잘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 세대에서의 계층 구조에서 사회통합의 필요성이 더 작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 리을, 부모 세대 하층에서 자녀 세대 상층으로의 세대 간 이동은 발생하지 않았다. 자, 부모 세대 하층에서 자녀 세대 상층으로의 세대 간 이동 발생하지 않았다. 여기 빵이죠. 발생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리을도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